Chuncheon은 걷기 좋은 코스가 많은데 춘천공지천에서 춘천대첩기념공원, 소양강 스카이워크, 소양 이교까지 코스를 추천합니다. 춘천대첩기념평화공원은 이천 년 유월 이십육일 개장하였습니다. 춘천대첩은 농민, 학생, 경찰, 군인이 하나 되어 육이오 전쟁 시작된 뒤 처음으로 승리한 전투입니다. 춘천대첩으로 북괴군 육천육백여 명을 사살하고 전차 십팔 대를 완파하는 큰 성과를 이루었습니다. 북한군 제이 군단에게 타격을 입혀서 한강 이북에서 삼 일이나 시간을 기다리게 해서 한강 방어선을 형성하고 유엔군의 파견 시간을 확보하게 한 큰 의미가 있습니다. 육백이십오 전쟁의 참상을 벽화에 그려져 있네요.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던 학도병을 기리는 기념탑과 조형물, 기념비도 있습니다. 춘천 걷기 여행에서 학도병을 기리는 탑 앞에서 잠시 숙연해지네요. 육이오 전쟁 지상군을 참전시킨 십육 개국 국기가 펄럭이네요. 육이오 전쟁의 상처가 새겨진 조형물을 보다 보니 마음이 아프네요.
날 좋은 날 춘천 공지천에서 춘천대첩기념공원까지 걷기 좋은 구간으로 추천합니다.